아, 네, 감사합니다. 어, 이게 솔직하게 조금 시기가 이르다고는 생각이 드는데, 어, 조금 이제 배운 기간에 비해서 조금 일찍 취업을 하게 돼서 조금은 기쁘면서 나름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도 조금 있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시기적으로 조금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빨리 취업됐다는 데 의미를 두고 어, 가서 이제 얼른 적응하고 열심히 해서 어, 이렇게 바로바로 성장해 나가서 발전해 나가는 이제 그런 계획을 하고 이제 마음을 새롭게 먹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그 경기도 판교 이제 그 분당구 쪽에 위치한 이제 누라인 게임즈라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고, 이제 어, 파트는 이제 그 게임 이- 그래픽 게임이펙트 직군을 어, 부분으로 이제 합격을 하게 돼서 어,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면접 보러 갔을 때 이제 그 전공 부분 이제 포폴 부분에 이제 질문을 이제 많이 받게 되었는데, 어, 좀 기본적으로 이제 그 포폴을 제작한 과정이라든지 이제 어떤 프로그램이나 이제 툴을 사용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제 얼마만큼 그거를 자신이 직접 뽑았는가, 뭐 누구의 도움 없이 그걸 자신이 직접 제작을 했는가에 대해서 이제 좀 집중적으로 물어보고, 이제 어, 회사 실무 이제 그마다 회사마다의 이제 그 어, 이제 그 사용하는 이제 그 프로그램들의 그 최적화 방법, 이제 어떻게 작업을 이제 프로 그 프로젝트를 넘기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였고, 어 이제 좀 무엇보다 이제 그 얼마나 이 내가 이 사람을 뽑았을 때 어, 우리 회사에 들어와서 잘 할 수 있겠는지 그런 이제 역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물어, 물어보고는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붙은 회사는 이제 조금 이 부표를 직접 제작을 했는지 조금 의심을 품은 듯이 그 얘기를 해서 조금은 그 작업물에 관한 과정을 직접 제가 다 제작을 했다는 거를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 나름 보면은 이게 진짜 누구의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제작을 하였는가 조금 어떻게 보면 좀 해명을 하듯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어, 그 정도 수준의 부풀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 조금 그 배운 기간에 비해서 너무 풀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제작을 한 게 맞는가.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고 어, 이제 그 면접관님께서도 어, 진짜 말씀하시는 거에 진실성을 느끼고 어, 진짜 본인이 그 말씀해주신 대로 얘기를 들어보면은 본인이 직접 제작한 게 맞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어, 예, 합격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좀 짧은 시간에 좋은 포폴이 나와서 합격했다. 능력이 있다는 소리네요.
아, 네, 그렇게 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처음에는 그냥 독학으로 막 요즘 막 여러 매체들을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하다가 이제 너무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파고들기가 힘들어서 학원에서 전문적으로 이제 배워야겠다는 생각으로 등록을 하게 됐는데 어, 그만큼 진짜 좀 혼자만의 힘으로는 배울 수 없었던 부분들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고 그래서 이제 너무 강사진 분들도 너무 훌륭하셔가지고 정말 잘 알려주신 게 너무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해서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이 게임 이펙트란 부분이 조금은 대중적으로 좀 더욱 이렇게 널리 알려져 가면서 어, 나아가서는 어, 진짜 점점 더 이렇게 제작하는 과정이 어려워지고 힘들어질 것 같은데 어, 그만큼 더 기술력이 발달하고 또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고 하는 환경이 더 좋아질 테니까 어, 우리 지금 취업 준비하신 취준생 여러분들도 열심히 준비하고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더라면 좋은 결과가 언젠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